T자 버튼에 대해 알아볼게요. 세이펜 중앙 아래에 T자 버튼 보이시죠? T자 버튼을 짧게 누르면 한글 번역이 지원이 되는 전집은 한글 해석이 나오고요.
Walking in the jungle.
정글 속 탑.
Boy.
소년, 남,
Monkey.
원숭이.
T자 버튼을 길게 이 초 정도 누르면 배터리 잔량이 나오고 삼십, 육십, 구십 퍼센트로만 표현됩니다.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충전 후 사용하세요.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충전 후 사용하세요 라는 멘트가 나오면 충전을 해주시고요. 칠십, 팔십, 백 퍼센트가 안 나온다고 해서 고장난 것은 절대 아니랍니다. 충전 방법은 스마트폰 충전기를 세이펜 위쪽 충전 단자에 연결하시거나 세이펜 박스 안에 있는 유에스비 케이블로 컴퓨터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충전 가능합니다. 보통 충전은 스마트폰 충전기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하면 여덟 시간 풀로 사용 가능합니다.